자, 타일기능사 이제 하시는 거 할게요. 모래는 거의 일 대 오 비율 정도로 처음에 하시는 게 좋아요. 보면은 바가지, 삽보다는 바가지로 해가지고 하시는 게 좋고, 하나. 그게 보면은 너무 싹 깎지, 딱 깎지 마세요. 너무 많이 깎지 마시고. 그리고 이게 회사, 이게 지금 모래가 보통 자격증 시험에서는 강사를 많이 나와요. 근데 요새 이제 그 근대상에서 구하기가 강사가 구하기가 힘들거든요. 그러면 저희는 지금 회사이기 때문에 모래가 고와요. 어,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물량 조절이나 이런 것도 이제 생각을 하시고요. 모래 오 정도, 일 대 오 정도 해가지고 하시고, 일단은 모래랑 시멘트 비율 같은 경우에는 일 대 오에서 일 대 사, 사 점 오 또는 일 대 삼까지도 합니다. 하는데 보통 이제 조금 일 대 오까지도 상관은 없어요. 이게 모래 굵기에 따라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상황에 맞춰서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요래가 한번 그 믹스를 좀 해주셔야죠. 건비빔을. 아니요, 손으로 하지 마시고, 예, 삽이나 이제 그런 걸로 좀 해주시고, 이제 좀 이따 고, 물을 넣고 이제 하셔도 되고요. 그 경상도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일 대 오로 섞어서 알아서 하라고 그러고, 강원도 정도에서는 어, 본드통 한 통이랑 이제 일 점 오 리터 그 물병 같은 거나 이 리터짜리를 주면서 그거가 일 대 오라고 쓰라고 하는 데도 있고, 경기도권은 이제 보면은 그 공동으로 섞어가지고 각자 이제 사용하시라는 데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거는 그 고대지를 하면서 이제 농도를 맞춰 가셔야 되고요. 예, 일단 그래 하시고, 일단 대충 하고 물 붓고 또 한번 비어 믹스를 해주셔도 돼요. 일단은 뭐 더 모래를 더 해가지고, 음, 하시죠. 음. 장갑도 저는 그냥 목장갑 쓰지 마시고요. 반코팅 장갑 중에, 아, 그래요? <laughs> 그것도 좀 그보다 조금 좋은 거 그거 쓰시는 게 좋아요. 노란색이나.
그 보면은 시멘트는 이제 보통 이제 요 다라이라 그러나요? 그거 뭐, 뭐라 그래야 되나? 표준 용어로 뭐죠? 다라이 하나 정도면은 충분히 타일기능사 교장을 붙일 정도의 양이 나올 겁니다. 양이 나오고, 이게 좀 수풀이 조금 저거 했던 거라 가지고 얼마 정도 지금 네 번째죠? 예, 네 번째. 나머지 다 터, 터셔가지고 하시면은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일단은 모래 비율은 어 조금 더 일단은 모래 시멘이 좀 적게 해가지고 한 다음에 비비면서 조금씩 더 첨가하시거나 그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시험장 가셔서 모래 시멘을 옆에 좀 갖다 두세요. 그래가지고 한 바가지, 바가지에다가 모래 좀 갖다 놓으시고 하시면은 그 시험 치시다가 이제 어 필요할 때 안 찾아도 되니까 그 비율에 맞듯이 하고 하시면 됩니다. 일 대 오로 해서 이렇게 건비빔. 그리고 뭐 먼지가 많이 나니까 마스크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고요. 예, 잘 건비빔을 잘 해 주셔야 돼요. 음. 그리고 이제 건비빔까지는 시험장만, 시험장에서 보통 이제 건비빔까지 이렇게 해놓고 스타트를 하라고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좀 그 느리시면은 이게 시험장에서 이제 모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빨리 건비빔을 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시험장 모래는 강사가 많으니까 강사 기준으로 해서 강사는 조금 시멘이 좀 많아야 되고 회사는 시멘이 조금 적어야 돼요. 그러니까 그거는 그 고대 사장님들이 연습하시는 그 느낌을 감에 맞게끔 하시는 게 좋겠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준비까지 해놓으면 이제 준비는 일 차적으로 끝난 거죠. 그런 다음에 이제 장비나 이런 거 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그냥 이제 하시면 됩니다.